안녕하십니까, 원주박사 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단구동 단구중학교 회전교차로 버스 정류장 앞에 요즘 한창 인기 있는 땅스부대찌개 단구점 오픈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회전교차로 부근에 CU 편의점이 있고요. CU 편의점 바로 그 건물에 땅스부대찌개가 오픈합니다. 땅스부대찌개는 테이크아웃 전문점인데요. 3인분에 9,900원으로 아주 저렴한 가격이고 맛은 아주 좋다는 서울 중랑구의 지인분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집에 가서 데워 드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오늘 간판이 달렸습니다. 배달도 되고요. 치즈, 만두, 베이컨, 모든 부대찌개. 발음을 제대로 해야 되는데요. 10cm 부대찌개도 있습니다. 내부는 현재 인테리어 공사 중이고요. 부대찌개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희소식입니다. 저도 아직 맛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꼭 먹어보라고 추천을 하셔서 오픈날 꼭 사 먹어보고 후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오픈이 4월 17일입니다. 꼭 맛보시고 비교해 보십시오. 원주박사 여의주 부동산은 자영업 사장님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드립니다. 감사합니다.